방탄의 새 앨범 Proof가 공개되자 많은 팬들이 열광했습니다. 특히 Proof의 컴백 4곡 모두 한국어로 이루어져 있어 국내 팬들은 더욱 기쁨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그동안 방탄은 해외 활동에 집중하면서 영어로 된 곡을 많이 불렀죠. 다이너마이트부터 Butter, Permission to Dance까지 대부분이 영어 가사였습니다. 게다가 신곡을 내면서 3년 만에 국내 음악방송에 출연한다니 그 기쁨은 더욱 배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를 두고 불만을 갖는 해외 극성 팬들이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헤이터들까지 합세해서 방탄을 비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를 두고 슈가가 왜 영어로 부르지 않냐는 극성 팬들에게 한마디 했다고 하죠. 과연 그가 어떻게 대처를 했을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방탄이 영어곡을 내게 된 것은 해외에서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영어곡인 다이너마이트를 낸 이후로 빌보드 1위에 진입했고 이후 계속해서 영어로만 이루어진 곡을 발매했죠. 한국어 곡에 비해 영어곡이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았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언어가 주는 느낌과 뉘앙스를 제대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를 두고 오랫동안 갑론을박이 이어져 왔습니다. 한국인인 방탄이 영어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최선인가에 대해서 다양한 주장이 오갔죠. 멤버들 또한 한국어 노래에 대한 갈증이 있어 보였고 이번에 발표된 anthology 앨범 Proof에서 이를 잘 알 수 있었습니다. Proof는 방탄이 걸어온 9년간의 모든 과정을 담아낸 앨범입니다. 실제로 가사에서도 멤버들의 심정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 있죠. 또한 타이틀곡 yet to Come의 뮤직비디오는 이러한 감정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어이기 때문에 한국인인 방탄이들의 정체성과 감정선이 제대로 드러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일부 해외 극성 팬들과 헤이터들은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극성 팬들은 한국어 가사를 이해하기 어렵다며 계속 영어로 노래를 발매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미라고는 하지만 멤버들을 헤아려 주기보다는 이기적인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헤이터들의 적반하장 태도는 기가 차는 수준입니다. 이들은 빌보드나 그래미는 포기한 것이냐며 이런 시상식에 가기 위해서는 영어곡을 내야 한다고 말하죠. 하지만 이미 방탄은 Life Goes On으로 빌보드 1위를 차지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언어가 이들이 1위를 할 수 있는 무조건적인 요소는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헤이터들은 이번 곡들이 한국어 노래라는 점을 꼬투리 삼아 억지를 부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 근거 없는 발언에 슈가는 단호하면서도 사이다 같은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방탄의 뿌리는 한국이다. 우리가 한국어로 노래한다고 우리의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언어와 상관없이 아미와 우리는 소통할 수 있다라고 말했죠. 아마 슈가뿐만 아니라 다른 6 멤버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방탄은 단체 활동보다는 개인 활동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언론에서 보도됐듯 팀이 해체되는 것은 아니며 팀의 정체성에 대한 충분한 고민과 함께 더욱 아름다운 노래를 만들기 위한 쉬어가는 단계라고 하는데요. 쉬지 않고 달려온 멤버들 모두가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진 뒤 어떤 형태의 활동이든 웃는 모습으로 좋은 노래를 들려주길 바랍니다.